피자헛 신메뉴 ultimate shrimp 피자와 사이드 메뉴로 상하이 shrimp 파스타를 준비해봤어요. 거기에 느끼함을 잡아주는 피클까지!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. 그리고 요즘 매운 게 자꾸 땡겨서 핵불닭 소스에 캡사이신을 듬뿍 넣은 아주 매운 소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매운 소스에 피자를 찍어 먹으면 어떤 맛일까 너무 궁금하네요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
오늘 준비한 거는요, 피자헛에서 ultimate하고 shrimp 반반 피자를 준비해봤고요. 이 피자 같은 경우는 피자헛에서 협찬을 해주셔서 이렇게 진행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상하이 shrimp 파스타를 준비해봤습니다. 굉장히 맛있어 보이네요. 그럼 오늘도 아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상하이 shrimp 파스타는 매콤하네요. 네.
이 피자의 특징은 달콤하면서도 고소해요. 저만의 매콤 레시피. 요즘 매운 게 좀 많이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피자는 달콤하면서 고소하잖아요. 여기다 제가 맵게 소스를 만들어가지고 한번 찍어 먹어보려고요.
맛있어요. 네.
이 소스가 피자의 느끼함을 싹 잡아줘요. 아! 캡사이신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